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백돌들을 잡는 사활 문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흑이 이쪽으로 그냥 밀고 들어가는 거는 백이 맞고, 자, 언뜻 보면 이쪽 치중 가면은 자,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수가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 백이 이은 다음에 자, 흑이 이쪽으로 한 집을 없애도 자, 이쪽으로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젖히면은, 자, 이쪽으로 두면은 뒤에서 쳐서 이거는 백이 살고, 자, 이쪽으로 건너가면은 뒤에서 이어서 역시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도 백이 손쉽게 살아버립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치중 가는 수를 한번 볼게요. 자, 이 들여다보는 수 강력해 보이죠? 하지만 자, 백이 이쪽으로 막은 다음에 자, 흑이 이쪽으로 건너가도 자, 언뜻 보면 건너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연수치고 이을 때 자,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따면은 단수치고 이을 때 자, 뚫고 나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역시 백이 살아버리죠. 자, 그래서 바로 들여다보는 수도 정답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정답이 될 수 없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날일자로 들어가는 수 한번 볼 텐데, 자, 요것도 자, 백이 이쪽으로 건너붙이는 수가 좋거든요. 이쪽으로 두면은 자, 끊어서 단수 쳐서 자, 이쪽으로 두면은 이제 그냥 바로 살아버리기 때문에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늘어서 저항을 좀 해봐야 될 텐데, 자, 마찬가지입니다. 아까랑. 자, 단수 치고 이을 때 뚫고 나가는 수가 역시나 성립이 되기 때문에 날일자로 뒀을 때 건너붙이는 수로 인해서 자, 백이 쉽게 살아버립니다. 자, 그렇다면 자, 바로 이쪽으로 붙여서 자, 끊는 수를 노리는 수, 자, 요것도 한번 살펴볼 텐데, 자, 요거는 백이 이은, 이으면은 자, 흑이 이쪽으로 둬야 되는데, 자, 백이 자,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자, 젖혀서 자, 이쪽으로 이제 빠져나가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돼서 자, 요거는 패가 됩니다. 이어서 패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정답으로 보긴 어렵겠네요. 자, 과연 어떻게 둬야 백 전체를 잡을 수가 있을까요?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할 텐데요. 정답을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정답 찾으셨나요? 자, 정답은 자, 입구자로 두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입구자로 뒀을 때, 자, 백이 이쪽으로 붙이게 되면은, 자, 여기서 그냥 끊는, 그냥 이쪽으로 두는 거는 이런 식으로 둬서, 자, 따면은 막아서 이거는 패가 되죠. 아, 저 패도 아닌가요? 자, 이쪽으로 이으면 저기 사-, 살아버리죠. 여기에서 자, 이쪽으로 두는 거는 자, 이쪽으로 둬서 자, 역시 살아버립니다.
근데 여기에서 흑이 두 번째 수, 자, 이 끊는 수가 오늘 사활 문제의 핵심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를 끊으면 당연히 백은 뭐 받아야겠죠. 그때 여기를 두는 겁니다. 자, 이쪽을 둬도, 자, 따서, 자, 어떻게 되나요? 자, 단수를 치면은 그냥 있습니다. 자, 뭔가, 뭔가 지금 뭔가 뚫고 나가는 수를 두고 싶은데 단수 치고 이-, 이어도, 자, 뚫고 나갈 수가 없죠. 단수가 되기 때문에. 자, 그리, 그래서 자, 여기서 뭔가 이런 식으로 막아도 그냥 막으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쪽 붙이면은 끊는 수로 인해서 백을 잡을 수 있게 된 거죠. 자, 그렇다면은 자, 여기에서 이쪽으로 이게 잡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둬서 이 백 일선의 한 점을 좀 살리면서 두는 수를 좀 살펴볼 건데, 자, 이것도 단수 하나 친 다음에 이을 때, 자, 이쪽으로 둬서 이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쪽을 둬야 되는데, 자, 옥집을 만들어서 백 전체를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입구자로 두는 수, 실전에서 생각하기 어려운 수인데 오늘 사활 문제의 정답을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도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